자, 다음 세 번째 문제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 자, 이백이십 볼트 육십 헤르츠의 정현파 전원에 정류기를 그림과 같이 연결하여 이십 옴의 부하의 전류를 통한다라고 합니다. 자, 이 회로에 직렬로 접속한 가동 코일형 전류계 에이원과 가동 철편형 전류계 에이투는 각각 몇 암페어를 지시하는지 구하시오. 단 정류기는 이상적인 정류기이고 전류계의 저항은 무시한다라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봤을 때 일단은 회로가 그려져 있으니까 이 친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자고요. 자, 그래서 보시면 일단 교류의 전압이죠. 자, 교류 이백 볼트라고 돼 있는데, 아, 이거 수정해야겠네요. 이백이십 볼트. 자, 이백이십 볼트의 교류 전압이 인가가 됩니다. 이백이십 볼트의 교류 전압이 인가가 되었을 때 주파수는 육십 헤르츠라 얘기하고요. 자, 그럼 이때 교류 전압이 인가됨에 따라 무엇을 정류기를 통해서 간다랍니다. 즉, 정류기와 연결되어 있을 때 이때 이 친구가 어떻게 돼 있죠? 어떤 친구가 하나 그려져 있네요. 이렇게. 자, 요 친구가 있습니다. 요 친구가 뭐죠? 다이오드입니다. 그렇죠? 다이오드. 자, 다이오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피엔 접합 구조의 반도체 소자로서 어떤 작용을 한다? 정류작용을 해주는 친구였었어요. 이때 정류라고 하는 것은 교류를 직류로 변환시켜주는 친구가 되겠습니다. 자, 교류를 직류로 변환해주죠. 교류를 직류로 변환해주는 것을 우리가 정류기라 해서 컨버터라고 배우셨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하는데 이때 다이오드를 보시면 지금 그려져 있는 다이오드의 개수가 몇 개다? 한 개라는 거죠. 아, 한 개. 한 개의 다이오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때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건 뭐냐면 정류기가 달려 있으니까 일단 직류로 변환이 된다라는 거죠. 자, 다음에 뭐가 있다? 다이오드의 개수가 한 개임에 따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아, 요 친구는 어떤 회로? 단상반파 정류회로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이오드의 개수가 하나이므로 단상 반파 정류회로예요. 아니, 샘요, 예. 단상반파가 갑자기 여기서 왜 나옵니까? 라는 거예요. 정류기란 말이 나오자마자 바로 전기기기로 이제 연관이 되는 거예요. 정류기에서 이제 얘기하는 게 이제 전기기기의 정류기 파트, 이제 우리가 정류회로라서 단상반파, 단상전파 이런 거 얘기했었을 거예요. 예, 맞습니다. 이 친구는 기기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이 회로라고 하는 거 자체가 회로이론이라는 과목 자체가 모든 과목의 기초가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모든 과목의 베이스가 되기 때문에 어떤 과목이든지 간에 전부 다 회로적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어서 제가 한번 넣어봤어요. 실제 이 문제는 회로이론에다가 전기기기에다가 전력공학까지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이때 단상반파 정류회로는 우리가 다이오드 한 개를 가지고 정류를 해주는 건데 이때 정류되는 파형 자체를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라고 하면 반파 정류파라 얘기하죠.
반파 정류파라고 얘기합니다. 이때 반파 정류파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회로 이론에서 뭐로도 보셨죠? 정현 반파로도 보셨죠? 자, 정현 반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때 정류가 된다라고 했을 때 기존에 교류 회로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정현파 교류가 진행이 된다라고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현파 교류가 자, 이런 식으로 정현파 교류가 인가가 되고 있을 때 여기서 중간에 뭘 만난다? 그놈의 다이오드를 한번 만나보죠. 자, 다이오드란 친구가 이렇게 있다라고 얘기했을 때, 자, 다이오드란 친구를 만남에 따라 우린 정류가 될 거예요. 그럼 이때 정류가 됐을 때 단상 반파 정류회로는 정현 반파의 회로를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 자, 변환되는 파형의 친구는 어떤 식으로 변환됩니까? 라면 정현 반파로 변환이 되죠. 아, 그럼 이때 정현 반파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께서 회로 이론 때 배우셨다시피 반주기를 사용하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반주기를 사용한 친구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있는 친구는 없죠. 그렇죠? 이렇게 비어지고 나서 다시 회로가 진행되는 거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때 우리가 정류가 됐을 때, 그래서 여러분께서 보셨던 식이 뭐냐? 단상반파 정류 회로에서 얘기하는 직류분의 전압이라고 하는 것은, 자, 우리가 보통 그래서 이디 혹은 이디씨 이렇게 표현하죠. 자, 그래서 이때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해서 교류 전압이 있을 겁니다. 이때 이 교류 전압이라고 하는 친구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계산했습니까? 라면 파이분의 루트 이로 계산을 했어요. 파이분의 루트 이라고 하는 친구로 표현을 합니다. 파이분의 루트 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파이분의 루트 이라는 수치로 계산했는데 여기 있는 수치를 우리가 따로 계산을 해봤더니 어떻게 됐다? 영 점 사오가 된다라는 거죠. 그럼 이때 이라고 한 친구는 교류의 전압이 되죠. 자, 그래서 자, 파이분의 루트 이 자체가 뭐와 같다? 영 점 사오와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영 점 사오와 같다라 보시면 되겠고, 이때 여러분께서 자, 보셨던 내용 중에 뭐가 있냐면 이때 교류의 값은 실효값이에요.
실효값이고 이때 정류가 됐을 때 직류의 값은 뭘로 표현한다? 평균값으로 표현한다라는 거. 자, 그래서 정류기에서도 요 내용을 한번 들으셨을 거고요. 실효값의 교류가 인가되어 실제 정류가 되었을 때는 평, 그 평균값이 된다라는 게 있었죠. 자, 다음에 여러분께서 비정현파 교류에서, 즉 외형파 교류에서 보셨던 내용 중에 우리가 푸리에 급수에서 얘기하는 에이 제로라는 친구가 있죠. 그 에이 제로를 우리가 뭐라고 했다? 직류분이라고 얘기했으면 실제 문제에서 풀이를 할 때는 에이 제로와 뭐와 같다? 평균값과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럼 이때 실제 정류가 됐을 때는 평균값을 사용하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봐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요겁니다. 처음에 교류가 인가가 됐어요. 교류가 인가됐을 때 그럼 이 교류 파형에 대한 무슨 값이 있다? 최대값이 있겠죠. 자, 그래서 maximum voltage에서 브이엠이라고 보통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뭐 혹은 브이피크라고도 얘기하죠. 자, 브이엠이다라고 얘기하고 실제 교류에서 사용하는 값은 무슨 값이다? 우리가 사용하는 실효값 V라는 친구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친구가 정류가 되었을 때 사용하는 건 이 정현 반파에 대한 평균값을 사용합니다. 정현 반파에 대한 평균값. 여기가 아니네요. 자, 평균값이라고 해서 우리가 보통 average voltage라서 브이에이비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계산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계산을 했었구나라고 얘기했던 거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봐야 될 건 뭐냐면요. 이 친구도 지금 정현파고 여기 있는 친구는 정현반파잖아요. 근데 변하지 않는 건 뭐다? 최대값이라고 하는 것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 최대값은 변하지 않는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 문제에서 물어본 게 각각의 두 가지의 전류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가동 코일형하고 두 번째가 자, 가동 철편형이 있어요. 각각 구하고자 하는 것이 뭡니까? 라면 가동 코일형의 전류계와 가동 철편형의 그 전류계의 지시값을 물어봅니다. 첫 번째가 가동 코일형이죠. 자, 그래서 가동 코일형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걸 회로 이론 때도 들으셨을 수도 있고요. 혹은 전력공학에서 들을 수도 있는데 뭐냐면은 가동 코일형의 전류계의 지시값 같은 경우 어떤 걸 지시합니까? 라면 평균값을 지시합니다. 평균값을 지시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때 지시하는 값을 그냥 그냥 아, 에이 원에 대한 전류기 때문에 아이 원이라 표현할게요. 자, 아이 원이라고 표현했을 때 그러면 이때 이 친구 자체는 옴의 법칙에 따라 항상 저항 성분분의 전압이라고 하는 수식으로 전류를 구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때 저항 성분이 얼마나 나와 있다? 이십 옴의 저항이 나와 있죠. 그쵸?
이십 옴의 저항이 나와 있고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건 에이원이라고 하는 가동 코일형 친구에 대한 전류계의 지시값이 되겠습니다. 아, 그럼 여기서 우리가 집어넣어야 되는 친구 자체가 뭡니까? 라면 가동 코일형이 지금 어디 언제 달려있다? 정류기 뒤에 달려있죠. 그러면은 정류가 돼서, 되고 나서기 때문에 직류자, 직류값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럼 이때 써야 되는 수식 자체가 뭐냐면 부하 측에 있는 직류 부하 측의 저항값분의, 자, 이때 들어가는 직류 측의 전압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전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때 직류 측의 전압이 평균값으로 표현되는 거기 때문에 이때 여기 있는 친구 자체를 이디가 아닌 정연 반파, 즉 반파 정류파란 친구에 대해서의 평균값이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자, 평균값이라고 표현을 한다라고 봤을 때 그럼 여기서 얘기하는 평균값, 즉 정연 반파에서의 평균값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했을 때, 자, 정연 반파에서의 평균값을 우리가 브이에이 혹은 브이에이비라고 얘기했을 때, 자, 일단 얘기해야 되는 게 뭐냐면 정연파하고 정연전파죠. 그쵸? 자, 그럼 정연파와 정연전파는 수식이 같습니다. 그래서 정연파에서의 평균값은 최대값에 대하여 파이분의 이만큼 곱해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이때 최대값이라고 하는 친구에 대해서 파이분의 이만큼 곱해주는 것 자체가 정연파 혹은 정연전파에서의 평균값이에요. 자, 근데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거는 정연반파기 때문에 이때 평균값은 정연전파의 얼만큼? 절반만큼입니다. 절반만큼이니까 그럼 이때 아, 자, 정연파 혹은 정연전파에서는 최대값에 대하여 파이분의 이만큼 곱해줬는데 이 친구에 대해서 얼만큼? 절반만큼에 해당한다라는 거예요. 절반만큼 해당하는 거니까 어떻게 돼요? 이하고 이하고 약분 되겠죠. 아, 그래서 나오는 게 아, 최대값이란 친구에 대해서 파이분의 일만큼 곱해준 형태가 되기 때문에 파이분의 브이엠이라고 하는 수치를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요걸 가지고 한번 대입을 해보자고요. 아, 그럼 이 자리에, 즉 평균값이라고 하는 친구의 자리에다가 뭘 집어넣자? 해당되는 친구를 한번 집어넣어보자고요. 자, 그럼 이때 직류분의 저항이 있겠죠. 직류측의 저항 R분의 이때 들어간 친구가 파이분의 브이엠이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파이분의 브이엠이라고 얘기했을 때 그럼 이때 문제에서 주어진 전압이 어떻게 됩니까? 라면은 처음에 인가됐던 전압은 정연파 교류의 실효값이 언급된 거죠. 자, 정연파 교류의 실효값이 언급됐으니까 이때 우리가 최대값을 넣어야 되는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정연파 교류에서의 최대값이나 정류가 되어 정연 반파가 되었을 때 최대값이나 둘이 어떻다? 같다라는 거예요. 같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럼 이때 해당되는 수식을 집어넣었을 때, 자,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됩니까? 라고 하면은 파이라고 하는 친구 값 분의, 자, 이때 최대값은 우리 정연파 교류의 실효값과 실효값의 최대값만 같은 거죠. 그럼 이때 이백이십 볼트라고 하는 정연파 교류의 실효값에다가 루트 이를 곱한 형태라 표현할 수가 있겠죠. 요 값 자체가 이제 파이분의 이백이십 루트 이라는 값 자체가 뭐와 같다? 정현 반파에서의 평균값과 같은 거죠. 그럼 여기다가 자, 저항값 이십 옴을 나눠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일단 번분수 꼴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십 파이분의 이백이십 루트 이가 되겠네요. 이십 파이분의 이백이십 루트 이라는 형태가 자, 만들어짐에 따라서 이 친구 약분돼서 나오는 게 파이분의 십일 루트 이가 되겠네요. 파이분의 십일 루트 이라는 수치가 나와서 지금 우리가 뭐 답이 이렇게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수치적으로 수, 소수로 표현하기 때문에 이 친구는 사 점 구오 암페어 정도 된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 점 구오 암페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예요. 두 번째 친구는 뭐냐면은 가동 철편형입니다. 가동 철편형. 자, 가동 철편형 같은 경우는 이때 가동 철편형의 전류계 지시값은 뭐랑 같냐면 실효값과 같습니다. 자, 실효값과 같다라고 했을 때 그럼 이때 가동 철편형의 전류계를 에이투라 했기 때문에 이때 흐른 전류를 아이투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자, 그럼 아이투라고 표현했을 때 수식 자체는 어차피 전류기 때문에 저항성분분의 전압이라고 하는 건 똑같습니다. 그럼 R분의 자, R분의 이때 들어가는 것은 아, 정현 반파에서의 뭐와 같다? 실효값과 같다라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정현 반파에서의 실효값이라고 한 친구를 구한다라고 했을 때 R분의 자, 그러면 정현파에서의 우리가 실효값. 자, 정현파에서의 실효값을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라고 하면 최대값이라고 하는 친구에 대해서 루트 이만큼 나눠줬다라고 표현을 했었습니다. 자, 루트 이만큼 나눠줬다고 했는데 우리가 이때 실효값이라고 하는 것을 그냥 V라고도 표현했습니다만 정확하게는 이렇게 표현하죠. 브이 알엠에스라고 얘기하죠. 브이알엠에스라는 수식을 사용해서 뭐라고 한다? Root mean square라고 얘기하죠. Root mean square라고 얘기해서 저는 그냥 이렇게 얘기합니다. Root mean square가 뭐다? 루트 제곱근입니다. Mean 평균이고요. 스퀘어 제곱이에요. 그냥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곱 날리려고 루트 썼다라고 얘기합니다. 제곱 날리려고 루트 썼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때 정현파에서의 친구는 자, 원래는 어떻게 된다? 이라고 하는 친구에다가 자, 브이엠이 있겠죠. 브이엠이란 친구의 제곱이 돼요. 이 친구에 대해서 전체 제곱근이 씌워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때 브이엠의 제곱하고 루트하고 날라가고 이는 그대로 있으니까 루트 이분의 브이엠이 되는 거죠. 그럼 이때 이 친구가 정현파에서의 뭐다? 실효값이에요. 정현파에서의 실효값이니까 정현파와 정현전파는 수식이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정현반파는 얼만큼? 반만큼.
또 이분의 일이 안에서 곱해지는 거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이 곱하기 이는 사가 되니까 실질적으로 사분의 브이엠의 제곱이 되겠죠. 사분의 브이엠의 제곱이란 친구에 대해서 제곱근을 씌운 형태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때 우리가 요거 요거 없어지고 루트 사는 이와 같죠. 그렇게 해서 진짜 얼마더라? 반이더라. 자, 이때 정현반파에서의 실효값은 최대값에 대하여 얼만큼? 절반만큼 치아값과 같다 해서 이분의 브이엠이라 표현했습니다. 아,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얘기하는 가동철편형에서의 전류값은 실효값에 해당하므로 어떻게 된다? 이분의 브이엠이라고 하는 수치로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걸 가지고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자, 이때 저항이 이십 옴이고요. 이십 옴에다가 자, 정현반파의 실효값을 얘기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럼 이때 이분의 최대값은 앞서 마찬가지로 어떻다? 정현파의 최대값과 같으므로 이백이십 루트 이가 되겠죠. 자, 요렇게 해서 수식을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계산을 하시면 사십분의 이제 사십분의 이백이십 루트 이가 되겠네요. 사십분의 이백이십 루트 이가 돼서 요 친구는 오 점 오 루트 이가 되겠네요. 오 점 오 루트 이. 오 점 오 루트 이가 되니까 요 친구를 실제로 여러분께서 계산을 해보시면 약 칠 점 칠팔 정도 나올 겁니다. 맞네요. 칠 점 칠팔. 칠 점 칠팔 암페어라고 하는 수치가 만들어집니다. 자, 답은 각각 이런 식으로 펼 수가 있겠고요. 뭐 그래서 보시면 지금 문제에서 가동 코일형과 가동 철편형을 구해봤죠. 그쵸? 가동 코일형과 가동 철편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동 코일형은 무슨 값이다? 평균값이라는 걸 아셔야 되고요. 다음에 가동 철편형은 실효값으로 나타낸다라는 걸 여러분께서 알고 계셔야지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 단상반파 정류회로라는 걸 우리가 캐치를 하셔야겠죠. 그래서 이때 나온 것이 아, 반파 정류파이자 정현 반파라는 친구로 표현을 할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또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자, 교류에서든 정류가 되고 나서든 간에 최대값은 어떻다? 변하지 않는다. 요 내용들은 전부 다 여러분이 필기 때 보셨던 내용이에요. 필기 때 보셨던 내용인데 수강생들이 은근히 까다로워해요. 이거. 은근히 까다로워하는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요런 식으로 표현되는구나 라고 해서 요런 문제들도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요 친구는 이천십 년에 한번 기출 나왔던, 출제됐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천십 년 문제가 되겠고요. 자, 그래서 삼 번 문제까지 풀어봤습니다.
에듀윌.